지금부터 시작.
박연희.
성함이 뭐예요? 박.
박연희.
예. 연세는요?
31년 12월 24일.
어, 아빠 주소는?
충주시 앙성면 능암리 2길에 3.
음, 음, 음. 능동 2길에 3. 오, 오. 아빠는 참전용사지. 어디서, 그치?
참전용사 11사단, 11사단.
11사단. 11사단이 어디 있었어요?
11사단 이렇게 고성.
어,
고성도 있었고, 뭐 연천도 있었고, 화천도 있었고, 여러 군데 있어요.
몇 살에 군대 갔어요?
2년 6개월 했나?
아, 군대 몇 살에 가셨어요?
22살에 갔나?
음,
그래가지고 25살에 제대했다.
어. 결혼은 언제 했어?
25살에.
갔다 와서?
나한테 왔어.
엄마한테 왔어? 아, 요즘 몸 상태는 어떠세요?
어?
몸 상태는 어떠세요?
몸?
군대 갔어.
어,
군대 가서 불어.
몸 뭐, 몸이야 나이가 있는데 뭐. 만날 불안하지 뭐. 자다가.
제일 행복할 때가 언제야?
요새가 제일 행복하지 뭐. 아이고.
음,
딸이 와서 해줄 때가 제일.
딸이 와서 있을 때가? 하고 싶은 거 뭐 있어, 아빠?
아, 뭐가 하고 싶어 되겠어요.
건강하다면,
아무것도 할 거 없어. 못해요, 못해요.
건강하다면, 응,
건강하지 않기 때문에 앉아서 뭐 이런 건 못해요.
음,
걷는 것도 오래 걸으면 다리가 수적 뻣뻣해가지고 마비가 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안 나가잖아.
앉아있을 때도 허리가 아파요? 음,
지금 낮에도 날씬하도 이렇게 한번 하고.
앉아있을 때도 허리가 아파?
아니, 괜찮아, 이럴 때는.
어,
이럴 땐 괜찮은데, 오래 걸면 그래요. 좀 이상 걸면.
음.
나도 시집이지 나는 아빠는.
아빠 친구들 성함은 다 기억해요?
어?
아빠 친구들 성함을 다 기억해?
어.
돌아가셨어?
다 죽었어. 기억 다 해놨는데, 다 죽었어.
어. 기억나는 성함 이야기 해봐.
기억나는 게 많아. 다 외워, 난.
어, 음,
이인영이, 또 구소송이, 조필만이, 또 신재찬이,
음, 음,
또 그리고 윤병아, 안영이, 그건 일찍 약 먹고,
음. 살아계신 분 안 계셔?
어?
살아계신 분 안 계셔? 다 돌아가셨어?
없어, 없어.
없어, 사람, 죽었는지 내가 기억나는 건 그 두 놈 있는데, 살았나 죽었는지 모르겠어. 하다 다 내가 아니고, 그럼 모르겠어.
죽었어. 살았다.
아빠는 세월을 돌이킨다면 언제로 돌아가고 싶어? 세월을 돌이킨다면.
아유, 모르겠어요.
음.
어떤 때는 곧 죽을 것 같고, 뭐, 깜짝깜짝.
아, 이제 그만해, 이제.